좋습니다. 써니고요. 버서커가 버프를 먹었습니다. 긴급 버프를 먹었죠. 좀 되긴 했는데 이제 공속이 영 점 육 초에서 다시 영 점 오 초로 예, 더 빨라졌다. 그와 동시에 진화 나무꾼이 또 너프를 먹었죠. 이제 분노 마법으로 수명이 연장이 안 된다. 이렇게 되면서 진화 나무꾼이 이제 사라지고 버서커가 떡상 하는 그런 미래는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예, 버서커가 그래도 좋긴 하지만 그 정도까지 떡상 못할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도 괜찮긴 하다. 괜찮게 쓸 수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오늘 이 버서커로 이 순환 고통덱 준비했습니다. 예전에는 저번에는 골렘이었는데 그 덱도 충분히 좋지만 이 덱도 나쁘지 않다. 음, 한번 랭크 게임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예. 연습 게임 없이 바로 랭크 게임 들어갈게요. 음, 솔직히 뭐 원래도 연습 따윈 안 하지만 이 덱은 진짜 연습이 필요 없습니다. 왜냐? 실력 덱이니까. 어? 원래 실력이 있는 사람은 연습할 필요가 없다. 쌉소리 아니고요. 예, 진실입니다 이거는. 자, 그리고 다투금 일단 둘게요. 예. 자, 순환덱 스피릿이 또 두 개이기 때문에 굉장히 순환이 빠릅니다. 그 순환을 이용해 먹을 줄 아는 사람이 이긴다. 자, 어떻게 이용해 먹는지 눈 뜨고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해골킹 맞는 거 바꿔요. 이거 스펠 체크 필수죠. 일단 저도 해골킹. 어이쿠 잠깐만. 어이쿠 이러시면은 제가 좀, 아 뭐야 위치가 뭐야 이거. 파스는 왜 뒀냐? 심심해서 가 아니고 전략적이죠. 예. 다 전략 생각해서 두는 겁니다 지금. 자, 이거는 일단 통나무. 솔직히 뭐 고드릴 정도면은 통나무 굴려줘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근데 문제가 이거 수비 안 되는데? 어, 죄송, 죄송, 죄송. 야야, 어그로, 어그로. <laughs> 아니, 버서커 언제 나오는 거야. 근데 데미지는 별 차이 없네. 엘릭서는 뭐 개많이 차이 나겠지만 괜찮습니다. 자, 그렇지. 저거는 일단 막아. 어. 메가나이트에다가 고드릴? 뭐 메나 고드릴 덱도 있나요, 지금? 아, 잠깐만. 분위기가 심상치 않거든요, 약간? 지금 오랜만에 좀 센 적수를 만난 것 같습니다. 자, 딱 고통 찔러주고. 이게 솔직히 다 웬만하면은 제 밥인데, 어, 지금 상대 좀 쉽지 않아요, 이거. 근데 이거 왜 뺐지? 어, 어 잠깐만, 살짝 조, 아니, 통나무 왜 빼? 왜 뺐어? 자, 일단 다시 준비. 일단 버서커, 버서커만 둬도 되긴데, 아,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아니, 공수 버프 먹었는데 이걸 왜 뺐어? 이래서 연습 게임 해야 되는구나. 오케이. 어, 일단은 오른쪽은 웬만하면 무시할게요. 예. 우린 저거를 지금 막을 틈이 없다. 바로 공격 가야 돼요. 자, 아스로 오른쪽까지 어그로 끌어주면서 양쪽으로 압박 들어갑니다. 오케이, 그렇지. 그쵸, 지금 오른쪽 막았으면은 왼쪽 데미지 못 넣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양쪽으로 정신없게 들어가 줘야 돼요. 일단 이거는 원래 파스만으로 수비 되고, 어, 괜찮아, 괜찮아. 아파봤자 오른쪽보다 아프겠어? 어, 괜찮아, 괜찮아. 아파봤자 뭐 터지지만 않으면 돼. 그렇지. 자, 여기다 또 스펠을 빼면은 저는 고블린턴 돌아가면 되죠. 이게 순한 대기입니다. 아, 잠깐만. 어, 독 있는데? 와, 독 있는데 저기다 매나. 아, 아주 큰일 났습니다, 지금. 아니, 강자 아니네, 이거. 어, 잠깐만. 어, 자, 잠깐. 마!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자, 왼쪽. 자, 다트 부분까지 지금 저 타워는 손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응? 짤짤이 덱 앞에서 단검 타워? 겁나 맞는 거죠. 어, 잠깐만. 육백, 육백이면 충분해 이거. 자, 일단 저거는 속나 막으면 되고, 마스 둬도 되지만, 자, 그 정도까지 섬세하진 않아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자, 백오십. 자, 끝났다 이제. 자, 싹싹 빌자. 어, 잠깐만. 고드리. 고드리는 대충 막으면 되고. 자, 아이고 아이고. 자, 내가 봐줄게. 이거 막아봐라. 안 되지. 오케이. 아, 근데 덱이 이게 좀 실력이 있는 사람이 써야 될 것 같은데? 음. 뭐 저같이 일단은 실력이 어느 정도 되시는 분만 쓰는 거 추천드립니다. 일단 이렇게 바로 고통 들어가도 데미지 겁나 넣을 수 있는 사람만. 어. 이거 최소 천 넣는다. 네, 곧 넣을 거고요. 자, 일단 통나무 막아주고. 자식 하품을 해? 맞을래? 아닙니다. 예, 폭력은 원하, 저도 원하지 않습니다. 예, 저는 비폭력주의자라서. 일단 해골킹 막아주고. 그렇지. 음. 좋았어. 됐어 됐어. 완벽해 이제. 상대 당황했죠? 아직까진 당황하진 않은 것 같은데 뭐 아무튼. 근데 내가 좀 당황했다. 어? 아니 법사가 뭐야? 어? 아니 요즘은 법사를 쓰는 사람도 있네? 그렇지, 역시 법사를 버릴 리 없다. 예, 바로 들어온데 저도 당할 사람이 아니다. 아이 미친. 야야 통나무 법사 막아라. 오케이. 뭐야, 왼쪽 안 막는다고? 아니 막기 싫어? 이 게임하기 싫니? 아이고. 여기서 어... 한번 해주면 멘탈 바사삭. 아이고 이런 이러고 있네. 뭘 멋진 한판이군요. 아까 하품한 주제에 뭐야 또 이중인격이야 뭐야 이거. 일단은 다고치는 나오기도 전에 끝나버렸죠 게임이. 이래서 무리를 하면 안돼. 이기고 싶으면 무리하면 안되고요. 자, 어그로 끌어주면서 양쪽 들어간다. 그쵸, 오른쪽도 데미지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되면은 투크라운 싸움 간다 해도 제가 유리하죠. 법사 보호막까지 풀렸고. 자, 수비는 진화 다고가 해준다. 이게 또 광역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어렵지 않죠. 지금 복제를 쓴다고? 아니 뭐야 이거. 복제 타이밍이 좀 심각하긴 한데. 자, 됐고. 일단 투크라운 가자. 뭐야 나갔어? 어 나가. 아 뭐야. <laughs> 참. 아니 하품은 왜 하는 거야? 컨셉이야? 아니 하품 할 거면은 포기를 하시든가. 왜 포기는 안 하는 거야? 내가 작품하고 싶다 진짜. 아, 나 비폭력 주의사라서 참는 거지 지금. 자, 일단 됐고. 이거는 일단은 다트 곰을 빼야 돼요. 이게 수비를 하려면은 다고가 있어야 됩니다. 이 원거리 유일한 원거리이기 때문에 그치, 순환시켜주면서 계속 빼주면서 수비하면 된다. 어, 순환하면은 어떻게든 수비된다. 다고도 죽이고 두 번이지만 금방 돌아오죠 또. 아이고 화살을 빼면은 원래는 고통 들어가면 돼요. 뭐 지금은 굳이 들어갈 필요 없는데, 예. 심심하니까 그냥 갑시다. 예. 아이고 재미없었다 이번 판은. 예. 하품. 어. 이렇게 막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이 띠, 음, 띠껍네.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할 거 없으면 파스. 그리고 고통 들어간다. 하지만 토네이도가 있을 것이다. 근데 여기도 또 끌리지 않나? 어? 아 뭐야. 아, 꼭 이럴 땐 토네를 안 쓰더라. 아니 이렇게 위치를 뒀으면 토네가 없어도 억지로 빼야지 이거. 어, 일단 버서커 둘게요. 자, 버서커 미친 공속으로 완막한다. 어? 뭐야 이거. 근데 이거 아스빨이죠. 예, 버서커는 뭐 그냥 하는 척 하는 척만 지리는 카드입니다. 내가 봤을 때 이거. 지금 솔직히 이게 공속 빠른 게 좋긴 한데 눈에 띈 차이가 없어. 아니 이것 때문에 캐리 받은 거 맞나? 일단 고갱 마주고. 자, 이거는 고갱은 역시 믿고 있었다. 예, 고갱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예, 고블린은 그냥 다 좋아요. 예. 그렇지? 아, 근데 해골통이 왜 이렇게 많아? 이상하네. 여기 구간은 뭐 해골통만 쓰나? 로얄 좀 빨리 넘어야지. 이거는 여기 구간은 좀 역겹네요. 해골통이 너무 많아. 아, 일단은 해골킹 두고. 갑자기 안매나. 음. 아니 뭐 저거 막는다 쳐도 안매나 좀 아닌데? 아 잠깐만. 아 뭐야. 갑자기 뭐 재난 문자야 뭐야 이거. 됐고, 일단은 양쪽으로. 자, 이렇게 되면은 양쪽 둘 다 막아야 하기 때문에 한쪽은 못 막을 가능성 높거든요. 그렇죠? 대신 제가 수비를 못할 수도 있어요. 어. 이거는 그냥 대충 막자. 어. 아니다 아니다. 어. <laughs> 아니 이렇게 하면 통나무 굴리면. 근데 통나무도 해골, 해골통. 어. 저, 전 다 생각이 있습니다. 아 미쳤고요. 이거는 다 해골통 하자. 어. 솔직히 해서 대빼긴 좀 무리야. 대빼긴? 일단은 해골, 고블린통 한번 들어가지고 뭐 스펠이 빼겠지 이러면? 그치? 솔직히 이거는 진화 고통 빼기 육입니다. 예. 어차피 기대도 안 했어요. 자, 저것도 또 유닛 빼줬고 나이스. 왼쪽에다 빼면은 저만 개꿀이죠. 자, 그리고 화살도 뺐기 때문에 한 번 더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아, 근데 금방 돌아오죠? 망할. 아이고, 아이고, 아, 다고야? 어, 죽어. 음. 어, 마음에 안 드니까 좀 죽자. 예. 어, 잠깐만. 지금 플레이가 살짝 조지고 있는데 괜찮습니다. 예. 방심만 하면 돼요. 자, 일단 고갱 두고 저걸 어, 어그로 끌어줘야겠죠? 아, 화살이네. 걔 망했네. 잠깐만. 하지만 여기서 침착하게 한 사람이 이긴다. 예. 침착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자, 빨리빨리. 지금 매나를 진작 잡았어야 되는데, 아니, 저 로켓병 때문에 지금 망했어. 아까 잡았어야 되는데. 아, 진짜. 로켓병 저 어떡할 거야, 저거. 야야야야야. 버서커 민다. 오케이. 또 아스빨이네. 아, 버서커 한 게 없다. 일단 들어갈게요. 예, 지금 상대가 공격하도록 냅두면 안 되고 저도 계속 공격 들어가 줘야 됩니다. 그렇죠. 왼쪽 지금 데미지 겁나 쏴주면서 천사백까지. 천 차이밖에 안 나죠? 하지만 이렇게 되면은 백 차이밖에 안 나죠? 와우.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좋아요. 와우, 십육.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자, 왼쪽, 왼쪽. 그렇지. 오, 오른쪽도 안 막아요. 자, 이걸 안 막는다고? 오. 어, 뭐야? 받은 거야? 뭐야, 이거?
나이스!